안녕하세요. 오늘은 앨범과 포스터를 들고 왔어요. 일단은 오늘은 리뷰 영상이고요. 본격적으로 끄그. 먼저 이 포스터부터 열어볼게요. 두둔두둔 큐브라고 예쁜 글씨체로 적혀져 있네요. 아, 이른이 오빠네요. 어, 어떡해. <laughs> 근데 사진이 왜 안 잡아주는 거야. 진짜 잘생겼어. 아, 그리고 이 영상은 조금 늦게 올라갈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학업 때문에 조금 바빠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laughs> 일단은 BROTHER ACT라고 적혀져 있고요. 제 너무 글씨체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일단은 열어볼게요. 조심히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됐다. 이렇게 됐고요. 일단은 여기에는 BROTHER ACT 열어볼게요. 아, 어떡해. 아, 상섭이 오빠, 은광이 오빠, 성재 오빠. 아, 어떡해. 어, 천식이 오빠. 천식군. 잘생겼어요. 우리 작곡가님. 사랑합니다. 어, 어, 여기에는 가운데 이게 꽂혀져 있네요. 민혁이 오빠 뒤태 짱, 짱 맛있어요. 그리고 민혁이 오빠 잘생긴 스물세, 스물여덟 살 맞나요? 스물여덟 살처럼 안 보여요. 고딩 같아요. 우리 비투비 멤버들 다. 대충 보여드릴게요. 뭐 이렇게 가사가 적혀있고요. 진짜 잘생겼어요. 하나하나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따가. 어, 이 책 냄새 신기로워. 이거 보여줘도 되는 거죠? 네, 몰라. 어, 이렇게 앨범과 포스터 후기였습니다. 안녕.